얼마 전 내 아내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. 내 아내는 어린 딸이랑 매주 수요일마다 숨바꼭질을 하면서 놀아주었어. 문제는 내 딸 서진이는 엄마가 어디 갔는지 이해를 못했어. 서진이는 너무 어렸거든. 일단 서진이에겐 엄마가 먼 곳으로 여행을 가게 되었다고 둘러댔지. 하지만 매주 수요일마다 서진이는 엄마를 보고 싶다고, 엄마랑 숨바꼭질 하고 싶다고 졸라댔어. 결국 서진이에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엄마인 척하며 숨는 거였지. 서진이에겐 엄마가 돌아와서 숨바꼭질만 하고 다시 돌아간다고 말해주고 항상 찾기 어려운 위치에 숨어서 못 찾게 했지. 서진이는 본인도 숨어보겠다고 했지만 항상 시간이 부족하다고 엄마는 숨다가 가버렸다고 둘러댔지. 그렇게 몇 주를 의미 없는 숨바꼭질을 하니 내가 다 힘들더라. 서진이를 언제까지 속여야 하나. 그리고 서진이도 엄마한테 서운해하기 시작했어.
아빠, 엄마는 왜 서진이 안 보고 가? 엄마 나빴어.
점점 지쳐갈 때쯤 결국 서진이에게 말해주기로 했어. 엄마는 너무 너무 먼 곳으로 떠나갔다고, 이젠 다시는 볼 수 없다고. 서진이가 몇 살이 되든 엄마는 다시 못 돌아온다고. 그래도 서진이는 이해를 하지 못했어. 그 순간 서진이가 이렇게 말하더라.
그래도 아빠랑 숨바꼭질하면 되잖아.
그 소리를 듣고 난 무너졌어. 아내의 빈자리를 내가 채우면 될 텐데 서진이를 잡아주지 못할 망정 내가 무너졌다니. 사실 난 서진이보다 더 힘들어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서진이에게 미안해졌지. 그 뒤로 난 서진이와 잘 지내고 있어. 보고 있지, 여보.